이월 달에 낙찰을 받아서 한 삼월 말에 잔금을 납부하고 순조롭게 명도를 하고 인테리어 공사를 하게 됩니다. 오래된 구축 아파트라서 우선 뭐 부엌도 일부 리모델링을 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화장실도 공사를 함으로써 어느 정도 쾌적하고 퀄리티가 있는 상태에서 바로 급매로 처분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상반기에 모두 있었던 일인데요. 유월 달에 이렇게 매매 계약서를 체결하고 계약금을 받게 되었습니다. 매도 가격은 칠억 삼천만 원에, 예, 우리 원우님 입장에서 지출 다 차감하고도 순수익이 한 칠천만 원 정도 남는데요. 투자금 대비 수익률이 무려 육십 퍼센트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네, 이 NPL 투자는 개인 매매 사업자도 필요가 없습니다. 왜? 양도세가 일 원도 발생되지 않기 때문이죠. 네, 오히려 예, 우리 원우님은 이 시세 칠억 사천에 낙찰을 받아서 급매로 빨리 단타로 처분하다 보니까 빨리 사이클을 돌리는 게 훨씬 더 이득이기 때문에 칠억 삼천에 매도하게 됨으로써 본인이 총 지출된 거, 그 중에서도 경비 처리를 할 수 있는 비용들을 포함해서 오히려 추후에 본인의 어떤 뭐 절세 효과로서 그 양도 차손을 만들어낸 결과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